네, 강승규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곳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지금 단식투쟁, 황교안 대표님의 단식투쟁, 나도 황교안이다 라는 주제로 지금 최고위원 두 분이 이곳에서 단식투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실 여러 일들이 많았습니다. 국회도 사실 일이 많았고 이곳 장외도 일이 많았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들께 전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연동형 비례대표 선거제와 공수처 패스트트랙 날치기 처리에 대해서 지금 자유한국당이 또 대한민국이 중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유한국당은 황교안 대표께서 단식 투쟁에 들어가셨고 또 8일 만에 쓰러지셔서 이렇게 중단이 됐습니다. 이어서 또 우리 정미경 최고위원과 신보라 최고위원이 나도 황교안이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단식 투쟁을 4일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자유한국당에서는 이 두 선거법 또 공수처법이 결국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중대 위기로 몰고 가고 있다. 그래서 이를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는 그런 절박한 심정에서 이렇게 단식 투쟁에 들어가 있고요. 또 국회에서는 지난 29일부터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선거법과 공수처법이 국회에서 이렇게 제1야당을 패싱한 채 날치기 처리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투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공수처법과 선거법의 그 필리버스터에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정기국회가 이달 12월 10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지금 선거법은 현재 지난 27일 날 자동 부의가, 사실상 이것도 불법입니다만 자동 부의가 되어 있다 그래서 현재 언제든지 상정을 할 수 있는 상태에 있고요. 공수처법도 그동안 여러 가지 불법 사법임 등으로 비춰보건대 불법입니다만 이 또한 12월 3일이면 자동 부의라고 이렇게 문희상 국회의장과 민주당이 이렇게 강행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법이 12월 10일까지 상정될 경우 자유한국당으로서는 상당히 두 법의 그 국회 날치기 처리가 현실화되기 때문에 12월 10일까지 이 두 법의 상정을 막기 위해서 지난 27일 날 본회의에서 전격 29일 본회의에서 전격 필리버스터를 단행했습니다.
이 필리버스터를 199개 안건에 대해서 전체로 필리버스터를 실시하기로 한 것이 과연 이게 적절한 것이냐. 이들 법에는 민생 법안도 있는데 선거법만 필리버스터를 하면 되지 왜 199개 안건에 대해서 모두 필리버스터를 걸느냐에 대해서 의문도 있었고 또 이에 대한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199개 안건을 전체를 필리버스터를 건 것은 이분들 법안을 다 앞으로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소수당에게 주어진 필리버스터 권한을 이들 기회를 갖기 위해서는 199개 안건에 다 걸어놔야 되지. 안 그렇다면 일부에만 필리버스터를 걸어놓을 경우 국회의장이 안건 조정을 통해서 필리버스터가 걸려있는 법안은 뒤로 하고 필리버스터가 안 걸려있는 법을 앞에 처리하면서 선거법 등을 직권상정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때문에 이렇게 190개 안건을 전체를 필리버스터를 걸은 것입니다. 이것은 부득이한 조치였고요. 이에 대해서 여당이, 민주당이 언제든지 민생법 등을 우선 처리하자고 할 경우 직권상정을 하지 않는다는 조건만 붙는다면, 선거법을 직권상정하는 조건만 붙인다면 언제든지 저희는 민생법안을 우선 처리할 그럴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사실 이에 대해서 문희상 국회의장과 민주당은 개의를 하지 않는 또 다른 불법을 또 자행했습니다. 국회법에는 재적위원회 5분의 1 이상이 참석을 하면 개의를 할 수 있는데 문희상 의장이 한국당 의원 108명이 본회의장에 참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개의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엄연한 국회법 위반입니다만 지금 문재인 정권에 또 문희상 의장 등 민주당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국회에서는 이렇듯 국회법을 수차례 무시하고 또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이런 편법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결국 저희는 필리버스터, 소수당에게 주어진 필리버스터 기회를 얻지도 못한 채 지금 본회의가 29일 본회의가 무산돼 버렸습니다. 동물국회를 방지한다는 차원에서 18대 말에 국회 선진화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이 국회 선진화법에서는 두 가지 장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진화법을 통해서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안건이 처리해야 되지만 긴급 현안 등에 대해서는 다수당에게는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서 그 안건이 처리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보장했고요. 소수당에게는 이러한 다수당의 그 긴급 현안 제도, 패스트트랙 제도가 또 다른 부작용, 또 다른 또 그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소수당에게는 필리버스터라는 슬로우 트랙을 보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날개가 적절히 그 균형 있게 추진되어야 되는 것이 국회 선진화법의 취지입니다만, 민주당 또 문희상 의장 등은 이에 대해서 불법 사보임 등으로 패스트트랙에 대해서는 국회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지금 날치기 처리를 계속 허용하고 있고요. 이에 대해서 불법 사보임 등으로 인한 패스트트랙을 부당하다고 주장하며, 그러면 마지막 소수당에게 주어진 필리버스터를 기회를 달라는 것이 이번 29일 자유한국당이 199개 안건에 대해서 필리버스터를 실시하도록 접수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문재인, 그러니까 민주당과 문희상 의장은 허용하지 않고 국회를 개의하지 않는 정말 사상 초유의 입법 그런 어떤 쿠데타를 했던 것이죠. 이러한 그 민주당과 문희상 의장 등의 국회 운영은 결국 선거법과 연동형 선거제, 비례선거제를 도입하고 공수처를 통해서 좌파 독재를 끝내 시행하겠다는, 관철시키겠다는 그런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에 대해서 결코 이를 허용할 수 없고요. 앞으로 12월 2일 날 예산안이 자동 부의되거나 또는 아니면 또 다른 본회의가 예정돼 있는데요. 이때도 패스트트랙이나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공수처와 선거제가 제1야당을 패싱한 채 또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서 처리되는 것은 막아야 된다는 절체절명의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그 양측의 공방이 예상이 되는데요. 아마도 앞으로도 문희상 의장이나 민주당은 이에 대해서 자의적인 국회법 해석을 통해서 편법, 불법 국회 운영을 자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예산안 처리 등에 대해서도 민생이나 이런 것보다도 우선 독재 시스템을 완성하기 위한 선거법과 공수처 제도를 가장 우선시하는 여러 가지 국회 운영 전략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민 여러분께서 이에 대해서 아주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자유한국당이 추진하는 이 부분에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니까 이번에도 29일 날 199개 안건에 대한 필리버스터를 시행한 것이 민주당은 결국은 또 민식이법 등 어린이 안전법 등을 이용해서 야당에게 민생 또는 어린이 안전법을 빌미로 국회를 파행시킨다, 이렇게 프레임을 씌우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민식이법은 저희가 29일 본회의 개의 전에 필리버스터를 신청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신청할 당시까지 법사위를 통과하지 않은 만큼 민식이법은 저희가 필리버스터의 대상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본회의가 개의 시간이 넘은 이후에 그 법사위를 통과해서 넘어왔기 때문에 민식이법은 사실 현재 필리버스터에 걸려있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민식이법을 저희가 필리버스터로 볼모로 해서 민생국회 또는 어린이 안전법을 통과시켜야 되는 그런 국회를 파행시키고 있다, 이렇게 민주당이 그렇죠. 결과적으로 나경원 원내대표께서 민식이법은 필리버스터에 저희가 걸지도 않은 데다가 민주당이 원한다면 또 우리도 원포인트로 민식이법을 우선 통과시키겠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민주당은 국회에 참석도 하지 않았고 문희상 의장은 국회를 개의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민식이법을 막은 것은, 봉쇄한 것은 민주당이 29일 본회의를 봉쇄했기 때문에 통과되지 않은 것이 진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역프레임을 쓰여서 한국당 책임으로 이렇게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앞으로도 국회 운영 과정에서 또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패스트트랙 처리, 그리고 공수처법의 패스트트랙 처리 과정에서 민주당은 끊임없이 민생과 다양한 그 프레임을 가지고 한국당을 올가매서 자기들의 그런 여러 가지 지금 처리하고자 하는 목적, 독재 관련 법 등을 통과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작전이 예상이 됩니다. 이제 자유한국당도 이러한 단식 투쟁과 또 국회 투쟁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이 공수처법과 선거 관련 법을, 선거제법을 좌절시켜야 되는 그런 절체절명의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희도 온몸을 던져서 또 황교안 대표께서 목숨을 걸고 단식 투쟁하고 지금 또 정미경 최의원과 신보라의원이 목숨을 걸고 단식 투쟁하는 이런 부분 등이 저희의 온몸의 절규로 같이 함께 어우러져서 국회 투쟁, 장외투쟁 등을 통해서 반드시 선거법과 공수처법을 막아낼 그럴 계획입니다.
네, 강승규 전 의원님이시죠?
네.
예. 상세하고 구체적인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들, 우리 애국 시민들 많이 공부했을 것 같고요. 네, 이번 기회에 황교안 대표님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자유민주주의, 예?
네.
사랑하는 우리 애국 시민들의 힘 좀 보셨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에서도 물론 열심히 하시겠지만 우리 애국 시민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난번 조국 게이트로 시작된 우리 자유우파의 그 저항은 결국 조국을 사퇴를 시켰고 또 지금 조국 게이트에 대한 검찰 수사가 아주 제대로 진행되고 있고요. 특히 최근 들어서는 이제 유재수 전 부산시장이 그동안 친문 정권의 여러 그 비리에 관련돼 있는 몸통으로 좀 지목되어 왔었는데 유재수 게이트를 또 다시 시작했고요. 그리고 또 황우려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경찰청의 공작선거, 부정선거 이런 부분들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래서 친문 게이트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다시 국정농단에 대한 여러 가지 진상조사가 TF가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힘도 다 우리 자유우파들께서 정말 그동안 지난 1년 동안 토요일 광화문 광장에서 이 문재인 정권의 실상을 자유우파께서 목소리 높여 이렇게 분쇄해야 된다는 목소리를 높여왔고요. 이런 힘 등이 지금 문재인 정권의 여러 가지 악정 등을 드러내는 큰 힘이 되었다. 자유한국당도 이러한 보수우파의 어떤 절규를 저희가 정말 귀담아 듣고 있고요. 함께 투쟁해서 문재인 정권의 이런 독재 실상을 낱낱이 파헤치고 좌절시켜야 된다. 그래서 끝내야 된다. 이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강승규 의원님께서는 지금 나경원 원내대표님의 비서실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비서실장님 하시면서 뭐 우리 국민들께 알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에서만 한두 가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도 108석에, 현재 108석의 소수당이기 때문에 국회 운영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다수당에 대한 소수당의 여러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 등을 적절히 저희가 국회 원내 전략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장애투쟁에 큰 여러 가지 싸워주시는 힘들이 저희 원내투쟁에서도 큰 힘이 됩니다. 아마 나경원 원내대표 께서도 자유우파 세력들의 여러 가지 투쟁의 의지와 또 투쟁의 어떤 불길이 없었다면 원내 투쟁을 이렇게 끌어오기가 참 힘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문재인 정권 또 이 민주당 등 범여권의 세력들은 후한무치 그리고 어떠한 그 선례도 다 무시하고 자신들의 목적, 좌파 어떤 집권을 연장하기 위한 또 본인들의 그런 여러 가지 비리나 이런 것들은 덮고 우리 그러니까 우파의 세력은 적폐세력으로 몰아서 이 좌파 정권을 연장하는데 모든 에너지를 다 모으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원내 투쟁만으로서는 그 여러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경원 대표께서도 많은 여러 전략을 고민하고 또 접근을 하지만 이 우파 세력들의 여러 에너지들이 함께 모아져야 원내 전략에서도 큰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이번 필리버스터라든지 마지막 정기국회 그리고 또 내년 1월까지 연동형 비례대표 선거제와 공수처의 패스트트랙을 저지시키기 위해서는 안팎의 여러 우파 세력들의 적절한 그런 협업 또는 조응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믿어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것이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제 구독자가 13만 5천 명 정도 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지금 실시간 지금 500명 넘겨보고 있습니다.
네.
예, 우리 구독자들께 강승규 나는 누구다. <laughs> 짧게 좀.
네. 저는 18대 국회 마포갑에서 출마해서 18대 의정생활을 했고요. 그리고 19대, 20대는 제가 이제 국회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안중규TV 독자들 그동안 참 저도 이렇게 지켜보면서 구독을 하고 있는데요. 보수 우파가 다시 재건되고 이 문재인 정권의 악정을 끝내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이 필요한데 우리 안중규TV 독자님들의 응원, 구독자님들의 응원 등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그 소통에서 미디어의 그 또 채널이 중요한데 그래도 우리 보수파가 이 유튜브 등 이런 미디어 채널을 통해서 지금 많은 힘을 다시 얻고 있습니다. 저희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잘못하고 부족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수가가 많이 힘들어졌지만 또 그렇다고 우리가 좌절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그동안 잘못도 한 것도 있고 또 제가 또 부족해서 지금 이런 우리 보수파의 큰 어려움을 초래한 측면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 모두 힘을 내서 무엇을 해야 될지, 대한민국이 어떤 부분에서 위기가 와 있는지, 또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가져야 될지, 또 서로 어떤 부분에 격려를 하고 어떤 부분에 힘을 합해야 될지를 정말 진중하게 그리고 머리를 맞대고 우리의 갈 길을 모색해야 된다고 봅니다. 결코 지금 힘들지만 이 힘든 싸움을 우리가 이겨내지 못한다면 정말 대한민국은 큰 위기가 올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도 저는 원내대표 비서실장으로서 그동안 지난 12개월 동안 국회에 여러 가지 원내 전략을 수립하는데 가까이 지켜본 입장에서 보면 안보 측면에서, 경제 측면에서, 그다음에 민생 측면에서, 또 우리 정치 시스템에 있어서 너무나 많은 위기들이 지금 초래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서로 우리 탓만 하고 과거 탓만 했을 때 대한민국은 정말 더 이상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국면에 처한다고 봅니다. 이제 이 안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야 될지, 경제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야 될지, 또 이런 지금 공수처라든지 선거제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질서가 위협당하는 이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슬기롭게 극복해야 될지를 지혜를 모으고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중규TV 구독자 여러분들의 정말 열렬한 응원, 저도 함께 하겠지만 꼭 이 대한민국 위기를 극복하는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정말 화이팅입니다.
네, 강승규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